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1세기 부동산 힐링캠프 윤정웅 교수입니다. 그간 잘 계셨죠? 오늘은 법률적 문제로 계약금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릴까 합니다. 계약금이란 어떤 계약에 있어서 약정사항입니다. 나와 상대방과의 약속을 이행하기 위한 보증금입니다. 그러니까 계약금은 그 계약을 완전하게 이행하기 위한 보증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그러면 계약금은 얼마를 걸어야 하는가? 10%를 걸어야 하는가? 20%를 걸어야 하는가? 5%를 걸어야 하는가? 우리나라 법에는 어디든지 이런 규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5%를 걸건 10%를 걸건 20%를 걸건 그거는 당사자가 합의하기 나름입니다. 나와 당신이 합의하기 나름이다. 그러면 2억짜리 부동산을 사고 팔 때, 2억짜리 부동산을 사고 팔 때 보통 2천만 원을 거는 일은 10%인데 이거는 관행상 내려온 그 관습일 뿐입니다. 옛날 2조 때부터 이 관행은 쭉 지켜져 내려왔습니다. 그러니까 계약금 10%를 거는 거는 관행상 있어온 일이고, 오늘이라도 여러분이 계약할 때 5%를 걸건 10%를 걸건 그건 상관이 없다. 그 말씀입니다. 그런데 매도인 측에서는 아무래도 믿게 하기 위하여 많이 걸라고 하겠죠. 그러나 그거는 당사자들이 합의하기 나름입니다. 2억짜리 부동산을 매매하면서 둘이 계약서를 쓰는데 이 계약서란 것도 그렇습니다. 꼭 계약서를 써야 하느냐? 그게 아니죠. 계약서를 안 써도 말로 해도 그 계약은 성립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2억짜리 부동산을 사기로 내가 하고 만일에 계약금을 거는데 1,000만 원을 걸었건 2천만 원을 걸었건 매도인의 계좌에 입금을 하거나 직접 교부를 해버리면 그걸로서 끝나는 겁니다. 계약서를 썼건 안 썼건, 도장을 찍었건 안 찍었건, 사인을 했건 안 했건, 나는 돈만 보내고 계약서도 안 썼다. 그러니까 이 계약 무르자. 그거는 안 됩니다. 상대방에게 돈을 주거나 계좌에 입금을 해버리면 그걸로 계약은 끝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위약이에요. 만일에 계약을 순조롭게 잘 진행을 해가지고 오늘 계약금 2천만 원 주고 한 달 있다가 나머지 1억 8천을 주고 이렇게 하면 될 텐데 가다가 계약이 깨지는 수가 있거든요. <clears throat> 그럴 때를 대비해서 위약이라는 걸 정해 놓는 것입니다. 위약은 계약을 위반했다는 말인데 보통 매수인 측에서는 계약금을 포기하고 매도인 측에서는 받은 금액의 배를 내놓기로 약정을 합니다. 여러분들 계약서 5조 6조에 보면 그런 규정이 있지요. 그러니까 계약금을 걸 때는 그런 것까지도 감안하셔서 많게 걸 건가 적게 걸 건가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2억짜리 부동산을 계약하면서 내가 계약금을 4천만 원을 줬어요. 10% 같으면 2천만 원을 줘도 되는데 아니다, 돈 있으니까 더 주겠다. 그래서 4천만 원을 줬어. 또 매도인이 내가 4천만 원이 필요하니까 계약금을 좀 많이 주라 해서 4천만 원을 줬다고 말입니다. 그런데 이 계약이 깨졌어요. 그러면 위약금이 얼마인가요? 매도인 측에서는 8천만 원을 내놔야 된다고 말이에요. 10%에 대한 10% 2천만 원에 대한 배액이다. 4천만 원이다. 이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위약금은 받은 계약금의 배다. 언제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계약을 하실 때는 신중을 기하셔서 내가 부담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계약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